왼쪽으로 운문산이 4.0이고 그 위에 가지산이 6.3km 정도 일단 가야 되네요. 자, 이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서산입니다. 오늘은 소개할 산행은 경상도 영남알프스 구봉으로 불리는 운문산인데요. 자, 운문산은 가지산과 연계 산행을 많이 하신다고 하던데 이 두 산의 난이도가 아주 높은 편입니다. 해발을 살펴보면은 운문산 정상 해발이 1188m 고지고, 그리고 저 가지산은 정상 해발이 1241m 고지로 최고 높은 산입니다. 영남 알프스에서는. 자, 오늘은 운문산이니까 운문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빨간 사과 맛있겠네. 너는 어디 사니? 응? 날씨가 오늘도 많이 흐립니다. 오늘도 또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비가 와도 산행은 저는 합니다. 영남알프스 구봉 중에 운문산 정상에 올라 저 봉우리에서 나온 용을 분석과 찾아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자, 그럼 운문산 정상까지 산행을 시작할 거고, 자, 우리 풍수 지리에서는 말하는 용이란 산과 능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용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해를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산과 능선이 용이라고 말한 것은 산과 능선이 갖고 있는 신비하고 강한 기운을 있기 때문입니다. 강한 기운. 산 정상에서 출발하여 용이 해에 이르기까지는 직선적인 형태가 있고, 그 다음 또 뭐가 있냐, 곡선적인 형태가 두 가지를 일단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직선적인 일단 용이라고 해서 직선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좌우측으로 이때 비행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산행을 계속 시작하겠습니다. 자꾸 제보고 빨리 안 오나, 자꾸 저놈이 나를 잔소리합니다. 자꾸 쳐다보기도 하고.
야놈아, 너는 네 발이고 난 두 발이다. 같이 천천히 올라가자 좀. 응? 니는 길 알잖아. 나는 오늘 초행길이다. 응? 가자. 아래째가 한 1km 하고 한 300m 일단 거쳐가야 되거든요. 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아침 먹고 왔니? 응? 나는 굶었어. 아, 나는 어디 가든 이 개하고 인연이 많은가. 맨날 개가 이렇게 산행을 같이 합니다. 희한하게도. 내가 기가 상당히 세거든요. 이 몸의 기가 진짜 정말 셉니다. 이 개들은 아는가 봐요. 개들은 이 수맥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밑에 수맥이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명당 혈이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이 동물들은 반응이 엄청 빠릅니다. 그래서 이 개가 나를 아는가 봐요. 제가 얼마 전에 한 달 됐을 겁니다. 저 김유신 그를 그 산 이름이 단석산인데 그 고지도 한 1000m 고지는 안 됩니다. 근데 한번 올라갔다는데 그 산도 올라갈 때도 거기에 밑에 사찰이 있는데 그 사찰이 이름 잘 생각이 안 납니다. 지금은. 그 사찰을 키우는 강아지인데 그 사찰이 1500년 된 있던 절인데 그 절에도 이 강아지가 항상 나를 산행을 같이 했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어쨌든. 자, 갈까? 자, 대답해봐. 갈까? 오, 오케이. 알았어. 자, 운문산 가는 길에 양쪽 이렇게 무덤이 있습니다. 이렇게 무덤이 있는 곳이 있네요. 이 묘가 저 위에, 묘 위에 보면 잔잔한 돌들이 많죠. 예, 돌들 참 많네요. 제가 간단하게 풍수를 보자면 이 집안은 좀 아들이 또 있겠지만은 딸보다 아들이 많고 좀 탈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쪽 묘는 간략하게 풍수를 해석하자면 묘 뒤편에 돌이 큼직하게 안착되어 있습니다. 저 돌은 풍수에서는 뭐 간략하게 밑에 뭐 물이 있다는 걸 볼 수도 있지만은 요도 아들이 있는데 큰 아들이 조금 미비합니다. 자, 여기까지 볼게요. 자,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쫑아, 가자. 옳지. 뛰어.
너 지금 야 반신욕하니? 야, 너 시원하겠다 너. 나 지금 니놈 쫓아간다고 내가 쉔 만발이 빠지는데, 어? 아이고, 넌 좋겠네. 발바닥 불이 나는가 봐. 아이고야, 욕 봤다, 욕 봤어. 아, 그래도 어쩌겠노. 정상까지 가야 안 되겠나. 네가 안내해야지. 종아, 출발. 여기 지금 현재 현 위치입니다. 여기가 여기 아래째라고 하거든요. 아래째. 제가 여기서 출발했습니다. 상양 마을 회관의 요 공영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오는데 2.9km입니다. 그러면 운문산까지 1.5km. 여기가 정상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가지산까지인데 5.4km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지산은 제가 앞전에 갔다 왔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생략하고, 오늘 아래쪽에서 운문산을 일단 갈 길인데 여기서 1.5km 정도 됩니다. 이어가서 풍수를, 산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거의 한 천고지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입니다. 예. 주변에 이런 바위도 많고 이 잔잔한 돌도 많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 바람 부는 데는 항상 돌이 많다는 거죠. 자, 산행을 계속하겠습니다. 저 내려오는 사람도 계시네요. 운문산 마지막 계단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구간. 오, 나무 계단입니다. 올라가겠습니다. 오, 와, 산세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야, 저 밑에가 상양마을입니다. 저기서 여기까지 우리가 지금 산행을 했습니다. 자, 마무리 지어야 되겠죠. 나무 계단 구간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아이씨, 백양산 그 싱글싱글 시끄럴 때 씨발 이거 지팡이를 왜 안 꺼냈지? 가져갔었어요? 안 들고 간 거야? 가져갔었지. 저거 가방 안에 들어있던 보니까.
너가 나한테, 어? 나도
자, 여기에 일단 좀 산세를 한번 살펴보고, 정말 운문산에 여기 산봉우리에 용맥이 산맥이 내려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구름이 훨훨
사람이 엄청
하늘로 좀 성창하는 겁네요.
그걸 제가 찍어야 되는 건 아닙니까?
산과 능선이 이렇게 보시면은 용맥이 힘차게 힘차게 우렁차야 되는데, 이 운문산은 용맥이 조금 약합니다. 기가 약하기 때문에 지금 저쪽에 하고 요쪽 요로 기가 기어나가네요. 우리는 산 용맥이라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째는 직선적인 형식과 그 다음 두 번째는 좀 곡선적인 형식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용이 하늘로 성취할 때 이 무기를 몰고 올라가야 하늘 성취하기 때문에 이 운문산 같은 용맥이 너무 약해서 어쨌든 좀 많이 좀 약합니다. 조금 제가 조금 실망도 좀 있고 좀 그렇습니다. 일단은 제가 산세만 보고 촬영하고 일단 다시 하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보입니다.
사과 밭이 상당히 크네요. 사과가 주렁주렁, 아이고, 달려있네요. 오, 이 사과는 풍수에서는요, 재물입니다. 재물. 풍수에서 재물입니다. 빨간 사과보다 녹색 사과가 풍수에서는 일단 재물에 속합니다. 맛있겠다. 한번 보세요. 사과 맛있게 보이죠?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주렁주렁 열려 있네요. 어우, 맛있겠다. 오, 어쩌겠노. 그래도 참아야지 내가. 안녕.